자, 우리 재영솔루텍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20년 경력의 최고의 투자 전문가 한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재영솔루텍의 주가가요. 자, 오늘 약보합권에서 이렇게 위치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자, 지금 캔들을 보니까 이렇게 윗꼬리와 아랫꼬리를 동시에 만들어주는, 자, 이런 지금 도지 캔들이 좀 형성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좀 겉으로 봤을 때는 이게 양봉으로 보이다 보니까 이거 내가 지금 매수를 해야 되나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도 있겠다라고 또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은 좀 여러분에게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재영솔루텍, 저는 여기서 조금만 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먼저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요. 대신에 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라고 해서 계속 주가가 이렇게 빠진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 요 앞에서처럼 분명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분명히 있을 거기 때문에 지금 이 하락을 우리가 버텨야 된다라는 이런 지금 뉘앙스로 좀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저는 앞으로 재영솔루텍 주가의 흐름이 어떤 식으로 움직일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재영솔루텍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자, 일단은 저는 재영솔루텍이라는 종목이 왜 지금 좀 내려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물론 이 회사 모멘텀 좋고 지금 노출돼 있는 재료도 좋고 여러 가지 지금 현재 여러분들 시장 상황도 되게 좋아요. 근데도 주가가 떨어지는 이유는요, 일단 주가가 이렇게 한번 단기간에 급등이 나온 다음에 고점을 한번 형성을 하게 되면은 이 다음에 지지라인 테스트라는 걸 무조건 한번 한 다음에 주가가 올라갑니다. 자, 그럼 지지라인 중에서 가장 의미가 있고 가장 강하다라고 알려져 있는 지지라인이 어디냐라고 한다면 21선이에요. 이거는 제가 지금까지 주식 공부를 10년을 했는데, 이제 제가 예전에 차트 관련되는 책을 읽어본 적이 있어요. 그 책에서도 여러분들 뭐라고 나와 있냐면 21선은요, 추세선, 즉 추세를 계속해서 이어가느냐 이어가지 않느냐를 결정짓는 선이기 때문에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이용하는 선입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JP모건을 가도 모건스탠리를 가도 그리고 우리나라 여러분들 모든 증권사를 가도요, 21선은요 차트에 다 그려져 있어요. 왜냐? 그만큼 21선이 굉장히 강력한 지지라인으로 형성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21선이 강력한 지지라인이라는 건 뭐예요? 그걸 그리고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알고 있다는 뜻은 뭐예요? 21선까지 일단 주가가 내려오면은 그때 이제 전 세계 사람들이 이건 강한 지지라고 생각을 하니까 매수세가 많이 들어오게 되고, 그랬을 때 여기에서 매수세가 유입이 돼서 바로 반등이 되느냐 바로 반등이 되지 않느냐에 대한 지지라인 테스트를 무조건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지지라인 테스트를 하는 방법이 뭐냐면 시장의 상황이 어떠느냐를 우리가 좀 봐야 돼요. 자, 이제 시장의 상황이 좋게 되면은 21선에서 바닥 잡고 바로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요. 만약에 시장의 상황이 좋지 않거나 이 회사로 수급이 들어오는 상황이 아니다라고 한다면 주가가 밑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61선 정도까지 주가가 빠지는 이런 모습도 보여줘요.
자, 그러면 지금 재영솔루텍이 일단 우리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되는 거는 투자 경고죠. 자, 지금 이 회사 투자 경고가 언제 풀리냐라고 한다면 1월 16일에 풀리고요. 지금 현재 날짜가 1월 13일이니까 1월 16일이면 여러분들 언제입니까? 요번 주 금요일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얼마 안 남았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투자 경고 종목이 얼마 남지 않는 상황에서 투자 경고 종목이 이제 해제가 될 거다라는 이런 기대감, 그리고 투자 경고 종목이 해제가 되면은 또다시 매수세가 많이 유입이 될 것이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요. 저는 요번에 21선 라인에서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라고 봅니다. 물론 그거는 그때 가서 까봐야 하는 거지만 일단은 지금 현재로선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전에 여러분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이런 모습을 좀 보시게 되면은 이 회사가 예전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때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서도 고점을 형성한 다음에 주가가 내려왔죠. 근데 여기서는 21선 지지를 못 받고 여기선 21선 지지를 받았어요. 그런 다음에 주가가 다시 한번 쭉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여기와 여기의 차이가 뭐냐면요. 여기서는 여러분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아, 이 회사 진짜 돈 진짜 잘 버나? 돈 진짜 많이 버나? 이런 약간 좀 시장에 의구심이 있었을 때였고, 그런데 이제 2025년이 되면서 1분기가 아니고 2024년도 전체적인 실적이 발표가 되니까 야, 대박이구나, 이런 것 때문에 여기서 21선을 딱 지지를 보여주고 그 다음에 주가가 계속 올라간 거거든요. 그럼 아까 말씀드렸던 지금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는 우리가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일단 투자 경고 종목이 해제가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2024년도에 여러분들이 2025년도에 이 회사가 정말 돈을 잘 벌었는가, 이런 것들이 이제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이 나올 거고, 그런데 2026년도엔 이 회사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어느 정도로 잡힐 것인가에 대한 이런 지금 어느 정도 전망치가 나오기 시작을 할 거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이제 시장에서 확인이 되면은 21선에서 지지가 되느냐 61선에서 지지가 되느냐 이런 것들이 결정이 될 겁니다. 그러면 지금 당장에 뭐다? 여러분들은 관망을 하셔야 될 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쓰잘데기 없이 이런 데서 저점 매수네 뭐네 하면서 지금 매수하지 말고, 그래다 돈만 더 잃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일단은 관망을 하면서 주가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를 우리가 지금 좀 따져봐야 되는데, 그럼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추가적으로 더 말씀을 드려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요거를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대신 그 전에 우리가 2025년 한 해 동안 만약에 수익률이 별로였다라고 한다면 2026년도에는 어떻게 하면서 우리가 수익률을 끌어올릴 수 있을 것인가? 자, 요거 하나만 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우리가 사실 2026년도가 되면서 이제는 확실히 시장의 주도 섹터가 좀 정해져 있는 상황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2026년도에는요. 자, 이제 지금까지 AI의 소프트웨어의 이런 지금 기술 개발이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졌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이 소프트웨어를 탑재를 시키는 하드웨어 쪽에 대한 이런 기술 개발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즉 하드웨어, 로봇 등을 비롯한 이런 여러 가지 이런 하드웨어 쪽이 굉장히 주도 섹터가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 그렇다는 건 당연히 AI는요 계속 꾸준하게 올라가게 될 거긴 하지만 이로 인해서 파생되는 뭐 로봇 등을 비롯한 혹은 이제 IoT, 완전 자율주행 이런 쪽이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아무래도 계속해서 이 AI라고 하는 생태계가 커져가고 있기 때문에 AI가 또 주도 섹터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당연히 이 AI로 인해서 같이 동반 성장할 수 있는 섹터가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 그 섹터에 관련되는 이런 종목들을 미리 매수를 한다면 여러분들께서는 당연히 여러분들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럼 이제 어떤 종목이 과연 이런 지금 굉장히 큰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한다면 저는 이제 우선 원익홀딩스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이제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자, 이제 그 알레그로핸드, 자, 로봇 관련되는 모멘텀으로 인해서 이 회사의 기술력이 부각이 되면서, 게다가 현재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제 원익홀딩스의 이 알레그로핸드가 이제 상용화가 될 것이다 라는 것들이 미리 다 선반영이 되다 보니까 엄청나게 주가의 큰 상승이 한번 나왔었는데, 보시면 여러분들 무려 1년 만에 1200%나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요, 요즘 여러분들 이런 세력주들의 패턴은 순식간에 물량을 한 번에 다 매집을 한 다음에 이 매집되는 물량으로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번에 2026년도에 올라갈 종목들 중에서 과연 세력주들은요, 지금부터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갈 이런 타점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제가 이 원익홀딩스 아까 말씀드렸던 1년 만에 1200%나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 전에 제가 분명히 여러분에게 뭐라고 했다? 이거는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2024년 11월 14일을 보시게 되면 제가 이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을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가 뭐였다? 바로 이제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원익홀딩스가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했었고, 이거는 정말 큰 이슈이기 때문에 이거 눌림목을 딱 줬었던 2014년 11월 14일에 이건 여러분들 진짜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자, 이때 당시 여러분들 주가 보세요. 제가 매수가를 2,300원에 말씀드렸는데 지금 뭐 3만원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종목들을 미리미리 이렇게 잡아놓고 매수를 하시면은 한 해 동안에 정말 큰 수익을 보고 이거 하나로 주식농사 끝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아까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어떤 섹터에서 주도주가 나올 것인가 라는 걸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와 관련해서는 제가 당연히 여러분에게 2차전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2차전지라고 하는 게 우리가 단순하게 이전에는 전기차 쪽에 이제 사용되는 이런 2차전지 요거에 대해서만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이제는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2차전지가 점차적으로 ESS 쪽에 대한 이런 비중이 점차적으로 높아지고 있는데, 자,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 요 ESS 쪽에 대한 수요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왜냐면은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에너지나 이런 것들을 제대로 저장을 해서 이 에너지를 저장하는 이 시스템, 즉 ESS 에너지 저장 장치로 인해 계속해서 전력을 공급을 해주는 게 AI 생태계에 있어서 필수적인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ESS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2차전지 회사들은요, 자연스럽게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게다가 지금 현재 리튬의 가격을 여러분들께서 찾아보시면요, 자, 이제 보시다시피 이렇게 리튬의 가격이 벌써 톤당 15만 위안이 넘어갈 정도로 계속해서 이런 급등세를 보여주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리튬의 가격도 올라가는데 ESS의 수요가 늘어나면서 판가가 인상이 된다면 앞으로 2차전지 회사들은 당연히 큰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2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주도주를 좀 찾아볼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 지금 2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어떤 종목이 주도주가 될 것이냐라고 한다면 제가 이 종목을 하나 찾아서 가지고 왔어요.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 뭐 하는 회사냐? 바로 ESS에 들어가는 여러분들 부품을 생산하는 회사인데, 지금 현재 삼성 SDI나 LG 엔솔 등을 비롯한 이런 ESS 생산 회사들과 함께 이제 협업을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되게 높고요. 게다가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이런 기술력이 특허가 되어 있는 기술력이기 때문에 특허를 받은 기술력으로서 다른 회사가 이제 침범할 수 없는 그런 시장을 갖고 있는 회사라서요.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보시게 되면 이미 세력들의 매집 물량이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 이제 바닥을 다지면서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물량을 모아 가시면 돼요. 자, 그럼 이 종목 여러분들께서 아, 나도 그럼 이거 빨리 지금부터 물량을 모아가면서 내가 정말 2026년 한 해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신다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됩니다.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여러분에게 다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재영솔루텍으로 또 돌아와서 이 재영솔루텍 아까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게 요 21선 라인에서 어느 정도 지지라인 테스트를 받을 가능성이 되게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렇다라는 건 이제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 이 외적인 거에 대해서도 우리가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는데, 일단 그 외적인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 거는요, 추세 라인을 또 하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항상 여러분들 주식이라는 건 추세를 만들면서 올라가죠. 자, 그렇게 됐을 때 지금 저점에서 올라가고 있는 우상향 추세는 이렇게 지금 형성이 됐고요. 그랬을 때 이 우상향 추세와 맞닿는 지지라인은 대략 한 3,625원 정도가 됩니다. 그런 다음에 우리가 신고가가 갱신되는 요 라인에다가 딱 선을 하나 그어보게 되면요, 대략적으로 지금 어느 정도 라인이 나오느냐라고 했을 때 거의 대략 한 4,560원이 나오거든요. 근데 요번에 이제 요 라인을 이탈을 한 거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강한 저항이 돼서 이건 주가가 여러분들 또다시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무조건 와요. 자, 이게 여러분들 어디에서 특히나 많이 나오냐면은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나 뭐 삼성전자나 이렇게 꾸준하게 여러분들 그 신고가를 갱신해주는 이런 회사들 있죠. 지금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주가가 여기서 계속해서 올라가기 시작을 했다가, 자, 이제 어디까지 눌림목이 나왔었느냐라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은 요 라인이 있었죠. 요 라인. 여기서 이제 고점이 갱신됐었던 라인이기 때문에 이 라인이 하나 있었는데 요 라인까지 주가가 한번 떨어졌다가 또다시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여기서 살짝 보여줬고, 대신에 이제 여기서 계속해서 수급이 붙지 않다 보니까 주가가 결국엔 떨어지긴 했습니다.
이런 것처럼 이제 신고가 라인이 새롭게 갱신되는 라인에서 생겨나는 이런 빗각 라인은 굉장히 강력한 지지 라인으로 형성이 되고요. 제가 그래서 여기다 지금 선 하나 그어놓은 게 저 여기까지 내려오면 이거 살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 또한 뭘 생각을 해야 되는 거다? 여기에서 지금 일단은 요 라인이 이탈됐으니까 강한 저항이 돼버렸다. 그럼 이제 주가가 좀 더 떨어지면서 요 라인에서 이제 바닥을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21선 그리고 이제 요 3625원 라인에서는 분할 매수 타점으로 우리가 가져가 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이 열리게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아까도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지만요. 21선 라인이 강한 지지 라인으로 작용을 하는 건 맞아요. 하지만 항상 강한 지지라인이 무조건 100%의 지지를 보여준다라는 건 아닙니다. 주식의 100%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분할 매수로서 대응을 해야 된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럼 아까 말씀드렸던 21선 라인이 조만간에 4,100원 정도에서 형성될 거거든요. 그럼 4,100원 정도에서 1차 매수하고 3,625원에서 2차 매수를 하면은 결국에 여기서 주가가 내려왔다가 요렇게 바닥 만들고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또 보여줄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재영솔루텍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정말 중요한 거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우리가 지금 같은 시장에서 어떤 식으로 이제 매매를 꾸준하게 이끌어 가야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가, 자, 요거 하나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요. 자, 이제 지금 계속해서 시장이 매일마다 정말 이제 신고가를 꾸준하게 갱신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쵸? 자, 그렇다라는 거는 요 앞에서 나왔었던 이런 상승의 파동 같은 이런 지금 2차 상승 파동이 또다시 만들어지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시장에 사실 올라타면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뭐냐면은 예전에 코로나 때처럼 이제 시장이 올라가면서 모든 종목이 올라가는 시장은 이제 끝이다. 왜냐면 이제는 수급이 확실하게 쏠리면서 이제 주도 섹터가 생기고 그 주도 섹터만 주가가 올라가는 현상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수급이 어디로 쏠리는가를 제대로 파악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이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려면 진짜 하루 종일 또 시장을 쳐다보면서 매매를 할 줄 알아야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제 하루 종일 시장을 보는 게 사실 좀 어렵단 말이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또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시장에서의 움직임을 제대로 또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 하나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1월 13일 딱 오늘 날짜 또 보이실 건데요. 자, 보시다시피 제가 이런 주요 이슈들 그리고 주요 종목들을 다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보시게 되면 1월 13일, 자, 오늘 날짜 제가 여러분들께 분명히 뭐라고 했습니까? 자, 이 한캠이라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7분에 이렇게 메시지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럼 과연 이 한캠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이런 것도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이렇게 7,800원, 그러니까 보합에서 시작을 했던 회사가 자, 이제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자, 그래서 저에게 종목 받아가신 분들 또 이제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이 텔레그램방에서 여러분에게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항상 영상을 업로드를 할 때마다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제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셔서 이런 분들께 제가 너무 감사하다는 마음으로 조금이라도 더 보답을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텔레그램방 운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가 계신 분들 중에서 저 이제 수익을 꾸준하게 내서 고맙다라고 하시면서 저에게 이렇게 인증까지 보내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이분 11월 18일부터 시작해서 보시다시피 진짜 매일마다 꾸준하게 이렇게 수익을 내시는 자, 이런 모습을 보여주시고 있거든요. 자, 이분이 소액으로 시작을 하시긴 하셨지만 지금 이제 한 달 좀 넘어가는 기간 동안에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보면서 누적 손익이 벌써 500만 원 가까이 됐다라고 저에게 말씀을 하셨고, 제가 이런 걸 볼 때마다 저도 되게 좀 보람을 느껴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소액으로 시작을 하셔도요, 여러분들 500만 원이면 거의 뭐 직장인 한 달 월급보다 많지 않습니까? 이런 돈을 진짜 꾸준하게 벌어갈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나도 이제 확실하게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항상 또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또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 여러분들 링크 받아가셔서 요거 클릭을 하시면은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가를 제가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건데요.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텔레그램방 또 같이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제가 또 박광철 님이라는 분께 또 이렇게 입장 요청을 받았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 박광철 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거고, 이렇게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모두 다 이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빨리 이 텔레그램방에 잘 들어와서 정말 이런 단타 종목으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에 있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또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 여러분들 꼭 많이들 들어오셔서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제 여러분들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